이 세상 속에서 반복되는 슬픔 이젠 안녕.
<laughs> 재밌게 잘해보겠습니다. 아, 떨려. 아, 네, 슬레이트. 음악과 대화가 다시 할게요. <laughs> 아, 이거 떨리는구나. 음악과 대화가 하나로 네. 음악과 대화가, 아, 다시 나 왜 이래? 음악과 대화가 하나로 어우러지는 시간. 벤의 스테이지 안에서 꾸며, 아, 다시 하겠다. 그렇게 해서 시작을 못했다고. <laughs> 벤스테이지의 첫 번째 게스트, 우리 지예은 씨 모시겠습니다. <laughs> 어떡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이게 아니지?
이거 첫 회라고 해가지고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어떡해, 제가 좋아하는 색이에요.
<laughs>
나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준비한 거 있는데. 저 준비한 거 어떡해요? 진짜 뒤에 한 번만 돌아봐 주시면 안 돼요?
저요?
네.
<laughs>
어떻게 스텝 한번 밟아? 스텝 한번 밟아?
어떡해.
<laughs> 네, 어떻게 하면 <laughs> 안타까워요?
어떡해. 아니, 이거 이거까지 너무, 너무, 그냥 이렇게, 너무 귀여우셔가지고 너무 왜소하신데 이렇게 막, 진짜
나 열심히 준비했다고요. 열심히 준비했는데.
너무 좋아요. 그렇게 불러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스텝 한번 밟아? 먼저 우리 벤스테이지 시청자분들께 예은 씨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벤스테이지 시청자 여러분. 저는 지예은이라고 합니다.
우!
반갑습니다.
박수 쳐주세요. 와. 네, 오늘 대망의 벤스테이지 오픈 데이인 만큼 제가 이번에 뭐 특별한 게 없을까 생각을 하다가 아직 이 촬영일 기준으로는 발매가 아직 안 된 신곡이 있어요. 특별히 오늘 우리 예은 씨에게 완전 진짜 완전 첫 라이브를 네, 준비해왔습니다.
진짜요? 진짜 영광이다. 내가 너무 그냥 전 목소리 너무 좋아해요.
좋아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너무 기대돼요.
네. 뮤직 스타트. 첫 라이브, 첫 라이브.
어지러진 마루에 웅크린 채로 내 몸을 감싸고 지킬 수 없는 약속들만이 하루하루를 채우고 있어요.
마이크 없으셔서 너무 잘하는데?
이별이 올 줄 알았다면 좀 더 그대의 가슴 깊이 안길 텐데. Missing you 당신과의 키스를 세어보아요. 하나하나 그대를 가만히 떠올려 누구보다 그대의 곁에 있기를. Without you, but you were mine.
와, 노래 너무 좋은데요?
감사합니다. 좋아요?
네, 네.
괜찮아요? 잘 될 것 같아요?
완전 뭔가 이렇게 울컥했어요.
진짜.
네.
아, 감사합니다.
진짜 잘하신, 진짜 목소리 너무 예쁘시다.
진짜요? 많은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 저 홍보 한 번만.
진짜 너무 옷구슬 굴러가는 목소리니까요. 이 노래 들으면서 세어보세요.
어떤 걸요?
<laughs> 당신과의 키스를 세어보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와, 너무.
웰컴 송이었습니다.
진짜 네, 영광입니다.
네, 저희 첫 번째 스테이지는 우리 예은 씨의 음악 취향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나눠보고 싶어서 플레이리스트 시간을 준비를 했습니다.
네.
제가 알기로는 노래방을 혼자 갈 정도로 너무 음악을 좋아하시잖아요.
네. 네, 맞아요. 네, 맞아요.
그래서 평소에 어떤 노래를 많이 들으세요?
저는 발라드 노래를 주로 듣고
오, 감성적이시구나.
감성적인 것 같아요. 집에서도 노래를 틀어놔요.
아, 진짜요?
네, 발라드를.
발라드 막 좋은 거죠. 막 일부러 막 뭔가 그런 사람도 있잖아요.
네.
막 슬플 때 더 슬픈 노래 들어서 맞아.
맞아요. 울고. 한 번 진짜 울고 싶을 때 막 그러면은 그래서 해소가 되는 것 같아요. 한 번 울고 나면.
오, 그러면 그 곡들을 조금 공개해 주실 수 있나요?
네. 네. 아, 당연하죠.
오, 헤어져줘서 고마워?
아, 헤어져줘서 고마워. 네. 저 이 노래 되게 좋아해요.
이 노래는 근데 왜 좋아하시는 거예요?
헤어질 당시에 들었었거든요.
아, 진짜 이별했을 때?
네.
<gasps>
그때 딱 이 노래 들었는데 그때 와닿는 거예요.
맞아.
근데 멜로디 때문에도 제 중독이 돼가지고, 네, 제 노래방에 꼭 꼭 부르는 노래.
진짜. 아, 노래방에서 맞아.
근데 너무 높으니까 낮춰서.
원래 그게 맞는 거예요.
맞죠? 그렇게 하는 거 맞죠?
그게 맞는 거예요. 네, 맞아요. 이제 저한테 많이 그런 걸 물어보세요. 고음 잘하고 싶어요 이렇게 얘기하는데 자기 음역대에서 고음에 맞춰야 되지. 전 그렇다고 생각하고 너무 잘하고 계신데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 한 곡 불러주실 수 있으세요?
당연하죠. 낮춰서.
네. <laughs> 너무 웃기다. 이거 헤어져줘서 고마워 해야 되지?
이거 에코 넣어주셔야 돼요. 이거 안 돼요. 이거 헤어져줘서 고마워 너무 생 목소리 나면 안 돼요. 이거는 뭐 어떻게 나와도 상관없어요. 에코 무조건 많이 넣어주셔야 돼요.
나 이거 <laughs> 노래방에서 불러보는 거 처음이야.
진짜요?
이건 안 불러본 것 같아요.
왜요? 왜요?
나도 힘든 건 노래방에서까지 부르고 싶진 않아.
낮추면 돼요. 네, 낮추면 돼요.
낮추면 낮춰서 부를 거예요?
무조건.
몇 키?
한 4키 낮춰야 돼요. 그래도 높아요.
아, 진짜 아닌데?
근데 여러분 4키 낮춰서 불러보세요. 그래도 높아요.
알겠어요. 한번 해.
진짜. 이거 진짜 높단 말이에요. 무서워서. 그래도 높아요, 이거 뒤에.
헤어져줘서 고마워.
나는 헤어진 게 아니야.
정말 헤어져서 고마워.
네 맘은 진심이 아니야.
같은 말 하게 하지마. 더 미워하게 하지마. 난 안 바뀌니까.
아니 내가 정말 잘할게 잘할게.
아냐, 사람 마음 쉽게 안 변해. 우린 안 봐도 뻔해. 맨날 말로만 끝내자 말하면 뭐해. 질질 끌지 말고 헤어지자. 그래 오늘은 꼭 헤어지자. 그만 미워하고 너 후회하지 말고
그냥 미친 척하고
우리 헤어져보자.
사랑인
척하지 마. 너와 나 이미 다 끝났잖아. 되돌릴 수 없잖아. 맨날 말로만 끝내자 말하면 뭐해. 질질 끌지 말고 헤어지자.
<laughs> 야, 노래방에서 너무 진심 아니냐고요, 이거. 아, 나 학창 시절로 돌아간 느낌 지금.
<laughs> 저는 너무 좋았어요.
괜찮아요?
네, 고퀄리티와 제가 이렇게 하니까 완성이 된 느낌?
<laughs> 네. 오. <laughs> 네.
진짜 확실히 다르네요.
아니에요. 조금 스트레스 풀렸죠?
네. 풀려요.
괜찮죠?
풀리네요. 네.
한 곡 더 하고 싶지 않아요?
그럼 신곡 뭐 있지?
<laughs>
우리 뭐 부를까요?
하고 싶은 거 다 같이 해줄게요.
진짜? 아, 소녀시대 부를까?
아, 좋아, 좋아.
소녀시대, 제가 소녀시대 좋아했으니까
발라드 좋아한다 그랬는데 소녀시대로 넘어왔어.
소녀시대.
다시 만난 세계. 오.
이거 한 큐 낮추자. 한 큐 낮춰야 돼.
아, 이것도 돼요?
한 개 낮춰야 돼요.
<laughs> 자기 음역대에서 고음에 맞춰야 되지.
키가 맞는 것 같아요. 전해주고 싶어 슬픈 시간이 다 흩어진 후에야 들리지만 감고 느껴봐 움직이는 마음 향한 눈빛을 특별한 기적을 기다리지 마.
오! <laughs> 춤을 아는데?
눈앞에서 우리의 거친 길을 는 미래와 벽 바꾸진 않아. 포기할 수 없어. 변하지 않을 사랑으로 지켜줘. 상처 입은 내 맘까지. 시선 속에서 말은 필요 없어. 멈춰져 버린 이 시간. 사랑해.
다시 불러요.
이 느낌 이대로 그려왔던 헤매임의 끝, 이 세상 속에서 반복되는 슬픔 이젠 안녕. 수많은 알 수 없는 길 속에 희미한 빛을 난 쫓아가 언제까지라도 함께하는 거야. 다시 만난 우리의 이렇게 까만 밤 홀로 느끼는 그대의 부드러운 숨결이 이 순간 따스한 겨울에 모든 나 떨림 전할래. 사랑해 널 이 느낌 이대로 그려왔던 헤매임의 끝, 이 세상 속에서 반복되는 슬픔 이젠 안녕.
울지 않게 나를 도와줘. 이 순간의 느낌 함께하는 거야. 다시 만난 우리의.
와, 다 외웠네요.
아, 그죠. 저
사실 이거 애드립
애드립 외운 거면 진짜 많이 들은 거거든.
<laughs> 애들이 중요해요.
<laughs> 어떻게 박수 한번 주세요, 여러분.
<laughs> 이렇게. 이렇게.
잘한다, 잘한다. 자, 본격적으로 이야기 나누기 전에요. 예은 씨의 인생 그래프를 이렇게 준비를 해주셨습니다. 예은 씨의 과거부터 현재 그리고 미래에 대한 이야기와 인생 노래까지 들어보는 인생 그래프 스테이지 시간입니다.
그래프를 보면 예은 씨는 18살 때부터의 인생 그래프가 시작이 되는데 18살 고2 때는 뭘 하셨죠?
전 그때 진짜 그냥 인문계 고등학생 학생이었는데 제가 여고였어요.
저도 여고.
네.
우와.
너무 재밌잖아요. 아무것도 모르는 시절. 내 인생이 어떻게 될지 아무것도 모르고 그때가 그냥 제일 행복해하고 까르르까르르 하고 한창 걸그룹 좋아할 나이잖아요.
맞아. 맞아. 네네, 맞아요.
딱 여중여고 간 애 중에 댄스 부가 있었어요.
맞아.
걔가 춤을 너무 잘 추는 거예요.
헉!
그래서 나 너 따라가지고 춤학원 다녀보고 싶다.
춤도 배우셨어요?
네, 댄스 학원도 다녔어요. 근데 저는 그냥 따라 추는 걸 좋아하고 따라 추는 걸 잘 추는 줄 아는데 우물안 개구리였던 거죠.
오.
그 댄스 학원에 가니까 와, 너무 잘 추면서 아, 진짜 아니다 이러고 이제
너무 잘하는 사람들이. 잘하지 않으면 그냥
네, 잘하는 것만 팔려고 하는 스타일이에요. 굳이 다른 걸 잘 안 하는 것 같아요.
아, 그렇구나. 저 이거 말씀드려도 될지 모르겠는데 SM JYP 오디션도 보셨다고.
네, 맞아요. 고등학생 때인 것 같은데 딱 이때 고2 때 친구들도 막 다 보잖아요.
네. 네네네.
그래서 우리 같이 보러 갈래? 보러 갈래? 이래가지고 그때는 막 재미로 지원했었던 것 같아요.
그때는 아예 고등학교 때는 연기에 생각이 없으셨어요?
고2 때 거의 시작이 됐네요. 고2 때 춤학원 다녀보고 연기학원도 그때 같이 간 거예요.
오, 그때 뭔가 바람이 불었네.
아, 그때 이제 바람이 한번 분 것 같아요.
<laughs>
왜냐면 고3 되기 전이라 그런가 봐요. 고3 되기 전이라 뭐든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있어가지고 그때 제 짝꿍이 연기학원 다녔었는데
반에 연기하는 친구, 춤추는 친구.
하필 짝꿍이 연기학원 하필 그래서 엄마한테 나 연기학원 다녀보고 싶다 이래가지고 다녔는데 연기학원 너무 재밌는 거예요.
하필. 오.
저랑 너무 맞는 거예요.
고2에 처음으로?
네.
오.
그래서 20살에는 제가 한예종에 입학.
너무 대단해요. 신기해.
그래서 저 진짜 날아다니는 기분이었어요.
네.
솔직히 너무 가고 싶었던 학교지만 가지 못할 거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진짜 어마어마한 경쟁률이라고 제가 듣기는 했거든요. 그리고 정말 이렇게 한예종에 입학하셨는데 예은 씨의 꿈이 연극 배우가 아니라고 하시더라고요.
연극 배우가 아니라고 하기는 그렇고 저 그때 코미디를 하고 싶었어요.
끼는 조금, 코미디?
네, 코미디 배우.
코미디 배우? 어쩌다가 어떤 계기로?
왜냐면은 코미디가 너무 재밌는 거예요. 학교에서는 이제 제가 어두운 그런 희곡 작품만 하다가 되게 밝은 류의 작품도 했거든요.
네. 그게 맞다고 생각해요.
근데 너무 재밌는 거예요. 그 연습하면서
이게 나에게 맞는 길이다.
나에게 맞는 길이고 그걸 제가 발표를 하면 사람들이 막 웃고 너무 좋아해 주시는 거예요. 되게 희열을 느꼈어요. 내가 이렇게 웃길 수 있다니. 그래서 나 이거다. 나의 길은 코미디다.
웃기고 싶어서 그런 거예요?
그런 것 같아요. 되게 소심하고 관심 받는 것도 싫어하고 되게 내성적인데 웃기고 싶어요.
아, 웃기고 싶어.
근데 또 가다가 25살에 또 한 번 <laughs> 무슨 일이 있으셨는지.
이제 제가 20대 후반이잖아요.
네.
뭐 한 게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20대 중반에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네.
우와.
왜냐면은 이제 막 한예종이니까 잘 나가는 사람이 많은데 나는 여기서 뭐 하고 있는 거지? 그리고 뭔가 나이가 들면 들수록 이렇게 조바심이 들잖아요. 그래서 네.
뭔가 안 하고 있는 것 같고 가만히 있는 느낌?
네. 이룬 게 없는 것 같고 나는 어떻게 앞으로 살아야 되지? 뭐 해먹고 살아야 되지? 뭐 이런 시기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오디션 봐도 계속 떨어지고 안 되고 이 길이 아닌가? 이 길이 내 길이 아닌가? 하는 시점이 되게 딱 스물 중반에서 후반이었던 것 같아요.
그러고 이렇게 갑자기 상승세인데요. 봄날이 찾아왔나 봐요. 이때 무슨 좋은 일이 있었나요?
스물 그냥 중간에 계속 없다가 저는 이제 SNL을 시작하면서 29?
SNL 몇 살 때? 29.
오디션을 보러 와라 이렇게 연락을 주셨어요. 오디션 자체가 귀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당연히 보러 가겠다 이래가지고 오디션을 보고 합류를 하게 된 거예요.
한 번에 붙으신 거예요?
네, 오디션을 붙어가지고
<gasps> 대박.
제가 좋아하는 코미디다 보니까 엄청 막 준비했던 것 같아요. 그 마라탕 웨이도 그때 처음 했고.
본인이 연구해서 가져간 거예요, 아예?
네.
<gasps> 그게 그대로 나온, 우와.
네. 그때 왜냐면 헤어질 결심이 되게 붐이었어요. 근데 성대모사 이런 거 너무 많잖아요. 근데 탕이님 없는 거예요.
맞아, 맞아.
근데 친구가 야, 너 느낌 있다. 해, 해, 저거를 팔아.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진짜 연구를 하고 캐릭터를 들고 갔죠.
네.
했는데 너무 좋아해 주셔가지고 네, 될 것 같은데 네, 네.
아, 진짜 분위기도 좋았어요. 현장 분위기? 아, 그게 볼 때부터 있었어요? 오. 아니, 근데 정말 이 상승세 이때부터 너무 많은 사랑을 받으셨잖아요. 확 이렇게 몰아쳤잖아요. 지금도 여전히 몰아치고 있고 이렇게 사랑 받으실 줄 아셨어요?
몰랐어요.
이렇게까지.
왜냐 SNL 처음 들어갔을 때는 사실 그렇게 사랑받지 않았어요.
그랬나요? 처음부터 아예 이슈가 되지 않았나요?
그때는 제가 첫 시즌에는 대가리 꽃밭을 했을 때예요. 근데 말룸광이 너무 강렬했어요. 아영이의 말룸광이 강렬해서 저보다 아영이가 더 이렇게 사랑을 더 많이 받았었어요.
그럴 때 조금 이렇게 막 이렇게 질투심 나요.
질투심이라기보다는 부럽다.
뭐라. 아, 부럽다.
그래서 그때가 진짜 기억에 많이 남아요. 제가 진짜 연습 진짜 많이 했어요. 그래서 초록 여친이 잘 됐거든요.
맞아요, 맞아, 맞아. 노력은 배신하자.
맞아요. 노력은 진짜.
이제 거의 끝까지 왔어요. 마지막 이제 예은 씨가 그리는 나의 미래가 있을까요?
그냥 이렇게 그냥 쭉 행복하게 노년을 맞이하고 그래서 나중에 이제 하늘나라로.
편하게 그냥. 맞아. <laughs> 가쁜 하늘나라가 됐는데 근데
60세 때 아니고 나는 몇 살 때까지 살까? 그래도 80, 한 5 정도?
오래 해야죠, 오래. 80? 85 정도.
5 정도에. 90 할까?
근데 나 할머니
왜?
미인데 살 수 있을까요?
어? 할 수 있죠. 100세 인생인데.
50. 100세까지는 제가 힘들 것 같아요.
아, 그래요? <laughs> 그렇습니다. 그러면은 할머니가 되면 어떤 캐릭터를 좀 하고 싶으세요?
좀 러블리한 할머니 하고 싶어요.
러블리한 할머니.
네, 되게 마냥 소녀이고 싶은 할머니.
아, 할머니가 됐을 때도 코미디를.
네. 왜냐면 너무 나문희 선생님도 근데 또 너무 러블리하시잖아요.
아, 맞네요.
저는 너무 좋아요.
네, 벌써 시간이 훅 갔어요, 나. 너무 아쉬운데요, 예은 씨. 오늘 벤스테이지의 첫 번째 게스트로 나와주셨는데요.
네.
어떠셨나요?
근데 진짜 그냥 편해가지고 그냥 진짜 카페에서 수다 떠는 것 같았어요. 네.
진짜요? 다행이에요.
방송 같지 않고 그냥 수다 떨다 간 느낌?
예은 씨가 첫 회에 나와주셨으니까 왠지 뭔가 저희 벤스테이지가 잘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제가 더 열심히 해서 또 예은 씨 초대드리면 한 번 더 나와주시길 바랄게요.
조회수 잘 나오면 좋겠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오늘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벤스테이지는 다음 주에도 계속될 거니까요. 함께 해주시길 바랄게요. 여러분 또 봬요. 진짜 와야 돼요. 또 보러 오세요.
언제였던 건지 기억나진 않아. 자꾸 내 머리가 너로 어지럽던 시작 한두 번씩 떠오르던 생각 자꾸 들어가서 조금 당황스러운 이 마음
별일이 아닐 수 있다고 사소한 마음이라고 내가 내게 자꾸 말을 하는 게 어색한 걸.
사랑인가요? 그대 나와 같다면 시작인가요? 맘이 자꾸 그댈 사랑한대요. 온 세상이 듣도록 소리치네요. 왜 이제야 들리죠. 서로를 만나기 위해 이제야 사랑 찾았다고.
찾았다 내 사랑 여기 있었네.
여기 있었다.